하고 거기서 먹고 자고 아침 새벽 네 시에 나와서 또 직장 출근하고 어, 그렇게 십오 년 이상을 살았는데 어, 이제 진급을 하니까 태-, 정식 퇴근이라는 건 없습니다. 음. 회사에서 퇴근을 안 시켜줘요. 물론 법적으로는 시켜줬죠. 어, 근데 일거리가 너무 많으니까 퇴근이 안 되는 삶이었는데 어쨌든 열심히 안 산 게 아니잖아요. 삼십 년, 사십 년 동안. 어, 아직 사십 년은 아니구나. 아니지. 제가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사 학년 때부터 돈을 벌었으니까 야, 오십 년 넘게 돈을 벌었는데도 어, 부자가 그렇게 안 되네요. 이젠 됐어. 자, 어쨌든 그렇게 형의 구 년의 시간과 나의 구 년의 시간은 저도, 어, 휴대폰 매장을 하면서 보험 영업도 했고, 그 다음에 배달의 민족도 했고, 그 다음에 또 네 가지 잡을 했었어요. 어, 미친놈이죠. 예. 카드 설계사도 하고, 돈 되는 거는 닥치는 대로 다 했어요. 예. 왜? 왜 그렇게 살았냐면은 여러분들 한 스무 살 때를 한번 돌아가 보세요. 스무 살 때, 어, 고정적으로 나가는 돈이 있어요. 있어요, 없어요? 스무 살 때. 끼케야 그때는 휴대폰도 없고 삐삐도 없고, 어, 진짜 아무것도 없어. 고정적으로 나가는 돈이. 인터넷도 없고, 어, 아무것도 없어요. 끼케야 유선방송. 어, 근데 지금은 매달 매달 숨만 쉬고 있으면 뭐가 나와요? 휴대폰, 통신, 인터넷, 뭐 렌탈, 정수기 뭐부터 시작해서 가지 각, 각 보험 어마무시하게 나가죠. 그 다음에 다 대출 하나씩 끼고 있잖아요. 예, 산와머니, 오케이캐시, 아, 오케이캐시란다, 오케이 저축, 일 금융 안 되면 이 금융, 이 금융 안 되면 삼 금융, 삼 금융 안 되면은 쫙 있잖아요. 이거 월 일수. 예, 아주 기생이에요. 쫙, 쫙 아주. 아, 그만 좀 뿌리라고! 막 얼마나 그랬는데. 자영업 할 때. 아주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 아저씨들이 매일 댕겨. 아주 기가 막히게 잘 던져. 그래서 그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저는 여전히, 어, 핍박한 삶을 살고 있었고, 왜? 숨만 쉬면 나가는 돈이 삼천만 원이었어요. 어, 가슴, 아, 그냥 짜릿해요. 아, 그달 돈, 뭐, 추석, 뭐 구정, 여름 휴가, 아우, 씨. 누가 휴가를 만들어가지고 날 이렇게 돈을 못 벌게 만드는 거야. 누가 명절 내가 쉬고, 쉬고 싶다 그랬어? 어, 난 일하고 싶은데 쉬어야 돼. 돈을 못 벌어요. 그래서 그런 달이 있는 경우는 마이너스 또 삼천만 원 내도 안 돼. 도. 왜? 버는 게 적으니까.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열심히 살았는데도 빚은 계속 늘어나고, 어, 그렇게 열심히 살았더니 빚, 늘어나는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뭐가 늘어날까요? 열심히 살아도 빚은 늘어나고요. 열심히 벌었기 때문에 세금은 늘어나요. 세금은 얼마 안 내요. 사십칠 퍼센트, 아, 팔 퍼센트. 아, 얼마 안 내죠. 여러분들은 세금 얼마 내세요?
안 내요? 직원들 사 대 보험만 한 달에 뭐 한 육백, 칠백 나왔던 것 같아요. 사 대 보험. 근데 이제 이분은 이런 집을 사서 염장을 지르는데, 예, 제가 해야겠죠. 뭔가 이렇게 돈을 벌었다는데, 예. 집이 사 층짜리인가 그렇고요. 지하에는 영화관, 노래방, 스크린 골프, 찜질방, 헬스장 뭐 다 해놨더라고. 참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laughs> 자, 어쨌든 그 차이가 뭘까요? 그래서 저는, 어, 저한테 그 코인 얘기를 다시 했을 때 무조건 한다 그랬어요. 왜? 그냥 이 형, 이 형이 돈 벌었으면 난 이 형보다는 더 잘 벌 자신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도전해보겠다고 했죠. 뭐 포잡도 했는데 뭐 거기다가 하나 더 한다고 해서 뭐 못하겠어요? 파이브잡. 음, 너무 재밌지 않아요? 저희 회사가 하는 거는요, 코인 가격이 알-, 상승할지 하락할지 미리 알려주는 회사입니다. 혹시 오늘 처음 오신 분 중에서 코인 트레이딩 하고 계신 분 계세요? 네. 어. 이거 가능할까요? 가능하지 않을까요?
저게 가능하면 더 사죠. 돈만 벌지.
그렇죠.
벌 일만 남았죠.
네.
어.
그러면 둘 중에 하나예요. 사기 아니면 팩트. 그럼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사기꾼에 홀려서 왔을까요? 그래도 <laughs> 먼저 해본 사람들이 검증을 해보고 진짜니까 초대를 했을까요?
진짜.
혹시 누가 초대하셨어요? 옆에 계신 분?
이기현 사장님이라고 있어요.
아, 아, 이기현 대표님.
일 년 전에 말했는데 제가 안 왔어요.
아이고, 왜 그랬어요?
아니, 설, 설 인사하러 와서 했어요.
에이, 그랬구나.
어, 확신이 있어서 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혹시 일기예보는 믿으세요? 일기예보.
믿기는 하죠.
내일 비 온다.
요즘은 맞더라고요.
네, 요즘 거의 맞죠?
네, 요즘 맞더라고요.
그러면 이건 안 맞을까요?
맞을 거예요.
<laughs> 아, 네.
믿습니다.
어, 어, 이번 주는 언제 비 오니?
이번 주 송파구 가락동은 비가 오지 않을 전망이에요.
삼월 달에는, 아니, 이월 달이지 참. 이월에는 언제 비 오니?
일기예보는 어제부터 오늘 이후 십 일 뒤의 정보까지만 제공하고 있어요.
어, 십 일 동안은 비 안 온대요. 네. 리플이 이틀 전부터 떨어진대요.
이 리플하고 이더가 엄청 떨어져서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조금만 일찍 오지. 우리는요, 떨어지는 거 다 알았어. 자, 진짠가 거짓말인가 볼게요. 저희 회사가 에이아이가 말을 못해요. 그래서 차트로 이렇게, 어, 표시를 해줘.
L 깜빡깜빡 숫자는 올라간다예요. S 깜빡깜빡 숫자는 내려간다예요. 자, 그러면 이제 요거, 요건 아시겠죠? 아, 요것만 알면 돈 버는 건 이제 껌인데, 여기에 언제냐면 여기 지금 보시면은 S 깜빡깜빡 숫자가 떴죠?
네.
그 뒤에 지금 L이 없어요. L이.
올라갈 데가 없네.
네, 아직 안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게 언제 떴냐면은 삼십일 일 한 시에 떴어요. 삼십일 일 한 시. 어, 그러면 오늘 이월 일일 한 시, 이월 이일 한 시. 오늘 뭐예요? 이월 삼일 한 시. 삼 일 전에 알려줬는데.
지금 이십오 퍼센트 깨졌어요.
삼 일 전에 우리는 다 알았다니까요. 떨어질지. 깜빡거리고 있었잖아요. 그럼 언제 올라가요?
네, 보여주세요.
여기 엘투가 깜빡깜빡거리니까 오늘 빨리 구독하고 깜빡거리면 사요. 구독을 해야 사지. 예. 그래서 언제 올라가냐면요. 이 깜빡거리는 숫자가 여기서 딱 뜨잖아요. 그러면 사면 돼요. 어, L 떴다. 이제 사면 되겠다.
떴어요.
지난 시간, 지난 시간에 떴어요.
올라야 팔 거 아니에요.
예, 지금 사, 아.
이십오 퍼센트 깨지고 있다니까. 이거 한 이 퍼센트라도.
아이고, 이거, 어, 명절 때만 샀어도, 이 패키지 구매했어도, 이때 팔아서 십오 퍼센트 싸게 사서 또 십오 퍼센트 올라오면 삼십 퍼센트 그냥 버는 건데, 바로 그거.
바로 그겁니다. 바로 그거예요.
맞아요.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이게 무슨 소린가 하시, 하겠죠. 코인, 리플이라는 코인이고요. 엑스알피, 저희 회사가 알려주는 올라간다 내려간다는 시그널이에요. 이게 언제, 언제부터 떨어진다 그러냐면 이 S와 이 S, 네, 그죠? 일월 삼십일일 날 한 시부터, 어, 밥 먹을 때 떨어지니까 팔아! 팔아! 어, 이때 안 파니까 팔라고 해! 네. 그거 듣고 안 판 사람 있어요? 네, 표정 보니까 안 판 사람도 있네. 네, 딱 보니까 오늘 표정이 별로 안 좋은 사람들은 이때 안 팔았어. 지금 마음고생하고 있는 거야 지금. 네. 얼마나 떨어졌을까요 이게? 자, 한번 봅시다. 얼마나 떨어졌나? 아유, 또 누구는 또 청산 다 했다는 소리 나오겠다 여기서. 예.
일 층에 곡소리가 나던데.
<laughs> 그분 구독 안 하셨을 거야. 네, 구독 안 했어요. 얼마요? 마이너스 사십이 퍼센트. 여러분 선물 같은 거 하시면요, 곱하기 이 정도는 쓰거든요. 그러면 마이너스 팔십사 퍼센트. 얼마 안 돼요. 레버리지 삼 쓴 사람은 마이너스 삼, 사십이, 백이십 퍼센트 청산.
청산.
그래서 저희 회사가 알려주는 이 올라갑니다, 내려갑니다. 예, 여기 L 떴죠. 예, 이 L이 뜨면서 이 엘투가 뜨잖아요. 그러면은 빠바바박. 예.
산수.
그럼 구독을 할까요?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예. 아니, 오늘 처음 오신 분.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손실을 방지하기 위해서 하루에 만 오천 원 내는 게 비싼가요? 싼가요? 예, 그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떨어지기 전에 미리 이때 떠, 이때 S 떴다. 이 무슨 의미가 있냐고요. 아무 의미 없잖아요. 이때 S가 떴기 때문에 우리는 팔았고 선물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숏 잡았고 떨어진다는데 굳이 또 롱 잡는 사람도 있다. 여기서. 네. 환장하겠어 진짜. 네. 근데 저희 회사가 여기는 바닥이에요 한 알려주는 데가 있어요. 그게 어디냐면은 이 스코어 차트라 그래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이 달러까지는 떨어져요 라는 얘기가 나와요. 네. 몸통 기준으로, 꼬리 말고. 그래서 이 몸통 기준으로 이 달러, 이 달러 찍었을까요?
몸통 나
안 찍었을까요?
이 몸통은 못 찍었지 아직. 응? 꼬리가 찍었지.
여기가, 여기가 이 달러예요. 예. 이 달러 넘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아까 제, 그래서 제가 저는 이 달러에서 매수할 겁니다. 여기서 여유, 여유 시드, 여유 자금을 빠바바바바박 넣는다 그랬어요? 안 넣는다 그랬어요? 예, 넣는다고 했죠. 근데 왜 안 산다 그랬죠?
강의 강의.
강의하고 있는데 사면 안 돼요. 왜? 몰라요. 혹시 안 보는 사이에 어, 만 달러 이상 더 수익이 날지 얼른 팔아야 되는데 못 팔잖아요. 강의하고 있으면은. 근데 또 더 떨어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저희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한 팔십 퍼센트 승률이 있어요. 열 번 중에 여덟 번을 맞춘다. 어쨌든 맞췄습니까? 못 맞췄습니까? 맞췄어요. 그래서 제가 이때는 못 샀지만 밥 먹다가 사서 아까 강의하기 전에 예, 에이 팔아야겠다. 왜? 집중 못하니까. 또 집중 못한 사이에 더 떨어질 수도 있고 더 올라갈 수도 있지만 그냥 저는 집중할 수 있을까만 거래를 해요. 그래서 아까 이십만 원 그냥 벌고 파는 거죠.
칠사 딱 찍었잖아.
밥값. 아유, 짜장면 한 그릇 이렇게 비싸. 이십만 원. 예. 이따가 남으세요. 제가 남는 돈으로 <laughs> 저녁 사드릴 테니까. 어쨌든 저희는 미리 올라갑니다. 어디까지 떨어집니다. 예. 지금부터는 올라갈 예정인데 제가 판단할 때는 한번 여기 찍, 여기 몸통 찍고 올라갈 것 같아요. 제가 판단하기엔. 그러니까 지금 당장 올라가는 건 아니고요. 여기 지금 L이 떴지만, 어, 이 L이 뜬 거는 보통 이제 요게 볼록 볼록 이렇게 제가 맨날 하는 표현이지만 움푹 움푹 파인 곳에서 뜨는 L. 그러니까 좀 지금 안 파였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돼야 돼.
아, 또 내려가는 거.
예, 이렇게.
<laughs> 그때 뜨는, 그때부터는 올라가면서 여기 캔들 고야 라인 위로 딱 올라가면서 엘 투가 떠요. 그때부터는 이제 올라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상승.
그래서 나는 헷갈려. 아이씨 모르겠어. 그럼 언제 사라고요? 엘 투가 여기서 딱 떴다. 이게 실시간으로 뜨거든요. 실시간으로. 그럼 그때 사면 돼요. 네, 알람을 듣든지. 돈 벌기 쉽죠?
네.
네. 이게 맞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가지고 거래를 합니다. 물론 한 열 번 중에 두 번 정도는 안 맞아요. 그때는 쿨하게 손절하시면 돼요. 그리고, 어, 이럴 때는 가만히 앉아서 사십 퍼센트, 가만히 앉아서 사십 퍼센트. 그냥 팔십 퍼센트를 일주일 안에 먹는 거죠. 네. 그래서 이렇게 거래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 혹시 여기까지 내려오면 얘기하세요. 저도 좀 사게요. 여기 이 달러 또 이 달러 근처까지 오면 또 얘기하세요. 보통 한 번 두 번 찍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바닥을 쌍바닥이라 그래요.
쌍바.
가끔 미친 척하고 쓰리바닥도 찍습니다. 그래서 이 라인에서 한 번, 그리고 두 번, 그러면 세 번 찍고 올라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쌍바닥, 쓰리바닥, 예, 포바닥은 없더라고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 어, 지난주에도 제가 그 지난주 월요일 날, 예, 그죠? 월요일 날 열 시, 열한 시 사이에 그때 오전 미팅, 오늘 오전 미팅에 그때 제가 여기까지 떨어진다고 했어요. 혹시 지난주 월요일 날 오셨던 분 오전에 네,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똑같이 이 차트 보여주면서 어머야 이 달러까지 떨어지네요. 근데 그때 가격이 얼마였어요? 삼 점 오 달러였어요. 여기에서 놀았어요. 근데 이 달러까지 떨어진다니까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긴가민가 했시요.
예, 안 믿었지.
<laughs>
설마 거기까지 떨어지려고. 설마가 사람 맨날 잡더라고. 얼마나 대단한 차트인지. 진짜. 이제 조만간에 얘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어요? 위로 올라가고 있죠.
위로. 예.
파란색.
예.
얘가 찍어주는 딱 가격이 있어요. 거기까지 가요. 신기하죠? 언제부터 올라가요? 엘 투 뜨면 본격적으로 올라가요. 어디까지 올라가요? 얘가, 얘가 찍어주는 그 가격까지.
에스 투 뜰
네. 돈 벌기 겁나 쉽다.
쉽다.
자, 어쨌든 제가 이 정보를 들었을 때 저는 이거를 저는 당연히 믿지 않았습니다. 예, 이걸 알면 누가 돈을 못 벌어? 똑같은 반응이었어요. 예, 형, 이건 사기 아니야? 이걸 어떻게 알아? 신도 아니고. 야, 그러면 일기예보는 어떻게 맞추니? 그건 그거고. <laughs> 일기예보도 옛날에는 잘 못 맞췄잖아요. 근데 왜 잘 맞추게 됐어요?
슈퍼컴퓨터.
슈퍼컴퓨터.
저희 회사도 못 맞추다가 이 에이아이가 탁 나오면서 겁나 잘 맞추게 돼요. 겁나. 이 에이아이는 왜 잘 맞추냐면요. 지난 팔 년 이상의 빅데이터가 있다. 이미 팔 년 전에 바이낸스라는 전 세계 거래소 일 위 거래소에다가 에이아이 봇이 어, 에이피아이까지 연동을 시켜놔요. 에이아이와 거래소와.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거래하는 실시간 가격이 저희 회사 서버로 전송이 됩니다. 그 전송 팔 년간의 거래된 그 가격 데이터를 가지고 저희는 알고리즘이란 거를 만들어내고 개발을 하고 에이아이 스스로 분석을 합니다. 그래서 골든 크로스가 나왔어, 올라갈 거야, 데드 크로스가 나왔어, 내려갈 거야, 이런 차트를 분석하고요. 자기가 스스로 어, 올라간다 내려간다를 해주는데 과거 팔 년간의 데이터만 가지고 했다가는 그냥 말아먹기 딱 좋아요. 코인은. 왜? 삼백육십오 일 일 초도 안 쉬고 사구팔구가 되거든요. 근데 언제 분석하냐고. 그래서 저희 회사가 가장 많이 의존하는 데는 과거 데이터가 아니라 미래 데이터, 실시간 on-chain 데이터라는 걸 가지고 많이 활용을 합니다. 실시간 on-chain 데이터를 다 아시죠? 오늘 처음 오셨으니까 아시죠?
몰라요.
몰라요? 네. 설명을 해드릴까요? 초대하신 분한테 설명을 들으시겠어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 네? 왜 초대하는 사람이 별로 신통찮아요? <laughs> 그럼 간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코인은 뭐가 뭐가 만난 거예요? 질문이 좀 어렵죠? 네. 블록체인과 돈이 만난 게 우리가 코인이라고 하죠. 디지털 화폐. 네. 블록체인의 특성을 이제 네이버에 딱 때리면 공개된 오픈소스, 거래 송장, 네. 모든 정보는 열람이 할 수가 있다. 네. 무슨 얘기냐? 이 코인이 전 세계에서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보관되어 있는 은행 주소는 몰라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비트코인이 이 지갑 주소에 제일 많이 있다, 두 번째 많이 있다, 세 번째 많이 있다, 이 주소가 나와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은 디지털 화폐니까 아이피 어드레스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가상 공간이니까. 그러니까 코인을 보관하고 있는 지갑 주소가 이 주소는 이 고래 지갑 주소에는 도지코인이 십억 개가 있다. 근데 사람 이름은 안 나와. 사람 이름 알면 찾아가서 돈 내놔 이러면 되잖아요. 예. 아니면 쫓아다니다가 대리운전 시키면은 자 대리 왔습니다 하고, 예, 술 취했으니까 휴대폰 달라 그래가지고 지문 찍고 이체시켜버리고 빵 사서 죽여버리고, 예, 그렇게 하면 돼. <laughs> 자꾸 얘기가 산으로 간다. <laughs> 어쨌든 이 지갑 주소에는요 도지코인이 십억 개가 있대요. 그러면 이게 이동할 때마다 이동 경로가 저희 회사 에이아이가 실시간 추적해요.
큰 지갑 주소. 어떤 주소요? 세력들의 고래들의 지갑 이동을 실시간으로 추적합니다. 그럼 왜 옮겨 다녀요? 왜? 쓸데없이 귀찮게 번거롭게. 이거 주소 하나 잘못 넣으면요, 엄한 데로 가거든요. 저도 이만 달러 엄한 데로 보내가지고 지금 아직도 못 찾고 있는데 이 숫자 하나 잘못 집어넣잖아요. 물론 컨트롤 C, 컨트롤 V 하지만 가끔 그럴 때도 오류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잘못 보내면은 백, 천억이 없어져. 엄한 데로. 아씨, 오늘부터 기도해야겠다. 나한테 오라고. <laughs> 자, 어쨌든 이 지갑 주소를 괜히 옮겼다가 이리 옮겼다 저리 옮겼다가 잘못 보내면 끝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옮겨야 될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개인 지갑이라는 걸 잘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개인 지갑, 나노레저, 전자지갑, 이걸 뭐냐면요, 그냥 보관만 하겠다는 거예요. 안전하게. 절대적으로 나 해킹도 안 되고 절대적으로 나만 그 출금이 되고 그런 안전한 장소, 어, 불이 나도 끄떡없는 가상공간이니까 없는.